여러분, 전적인 타락을 통해 무조건적인 선택 가운데 불가항력적인 은혜를 통해 구원을 받는다고 칼빈이 주장한다고 우리가 지금까지 살펴보았어요. 근데 이러한 주장대로라면 자연스럽게 예수님의 피가 구원이 정해진 사람에게만 효력이 있다는 제한적 속죄로 흘러갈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 저는 이게 진짜 이해가 안 돼요. 어떻게 예수님의 피를 제한적 속죄라고 말도 안 되는 교리를 만들어가지고 예수님의 피를 이렇게 제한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이게 이해가 안 되죠. 네, 영적인 진리는 아무나 이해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구원은 아무에게나 주어지는 것도 아니죠. 하나님은 세상을 사랑하셔서 당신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셨지만 모든 사람이 그를 믿은 것이 아닙니다. 그를 믿는 것도 아니죠. 앞으로 믿을 것도 아닙니다. 속죄는 제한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결론적으로 하나님은 구원 얻을 자를 위해서, 믿을 자를 위해서 속죄를 베푸신 것입니다. 결과적으로 그렇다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세상을 사랑하시고 모든 사람을, 모든 사람에게 구원의 은혜가 임하기를 원하지만 믿는 사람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구원받는 사람이 제한되어 있기 때문에 그 속죄의 효력은 제한된 그 구원받는 사람에게만 적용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믿지 않는 사람에게, 예수를 거부하는 사람에게도 그 속죄의 효력이 임한다라고 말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모든 사람을 사랑하셔서 이 땅에, 이 땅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셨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은 제한되어 있습니다. 그 사랑을 받을 사람은 제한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그 사랑을 받을 사람에게만 하나님은 그 속죄의 효과를 임하게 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성경에서 전체적으로는 또 우리에게 뭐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디모데전서 이 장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안데 이르기를 원하시노라. 하나님 분명히 어떤 사람이 구원받기를 원한대요? 모든 사람이 구원받기를 원한대요. 하나님은 한 분이시요 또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중보자도 한 분이시니 곧 사람이신 그리스도 예수라. 그가 모든 사람을 위하여 자기를 대속물로 주셨으니 기약이 이르러 주신 증거니라. 아멘. 하나님이 자신을 대속제물로 줬는데 뭐라고 말해요? 어떤 사람들?
모든 사람을 위해 줬다는 거예요. 또 디모데전서 이 장 십일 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모든 사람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나타나. 하나님은 어떤 사람에게 구원을 주길 원해요? 택한 사람들? 모든 사람에게 구원 주길 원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모든 사람에게 구원을 베푸시기를 원하십니다. 그런데, 그런데 그 하나님의 구원을 받을 사람은 제한되어 있습니다. 예정해 놓으신 그 사람들만 구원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사람의 관점에서 볼 때에 하나님은 모든 사람에게 다 구원을 베푸시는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셨지만 하나님의 관점에서는 그 구원받을 자는 예정되어 있는 것입니다. 바울은 에베소서 일 장 사 절에 창세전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택하셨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사람을 위해서 당신의 아들을 보내셨지만 하나님은 창세전에 이미 구원받을 자를 택해 놓으신 것입니다. 이 사실을 이해할 수 있어야 됩니다. 이 양면성을 이해할 수가 있어야 됩니다. 이것이 구원론에 있어서 아주 중요합니다. 구원은, 믿음은 모든 사람의 것이 아닙니다. 김영현 전도사님은 이것을 이해하지 못하고 있어요. 하나님은 모든 사람을 사랑하십니다. 세상을 사랑하셔서 당신의 아들을 보내주셨습니다. 그런데, 그런데 구원받을 사람은 제한되어 있습니다. 구원은, 믿음은 모든 사람의 것이 아닙니다. 이 사실을 이해할 수 있어야 됩니다. 데살로니가 후서 삼 장 일 절로 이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종말로 형제들아, 너희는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주의 말씀이 너희 가운데서와 같이 다름질하여 영광스럽게 되고 또한 우리를 무리하고 악한 사람들에게서 건지옵소서 하라. 믿음은 모든 사람의 것이 아님이라. 네, 믿음은 모든 사람의 것이 아닙니다. 모든 사람이 다 구원받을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세상을 사랑하셔서 당신의 아들을 보내셨지만 그 믿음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믿음은 모든 사람의 것이 아닙니다. 제한되어 있습니다. 예수를 믿을 수 있는 사람은 제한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피는 모든 사람에게 역사를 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를 믿는 그 사람에게 역사하셔서 그 사람이 하나님 은혜로 구원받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을 이해할 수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은 모든 사람들을 사랑하셔서 구원받기를 원하지만, 원하지만 실제로 구원받는 사람은 제한되어 있습니다. 그것이 제한속죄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그 피의 공로는 제한된 사람에게만 적용되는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그 속죄 은총이 임했습니까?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기뻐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 영광 돌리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 마지막 다섯 번째예요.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성도의 궁극적인 구원은 성도의 견인으로 이루어집니다. 여러분, 맞을까요? 틀릴까요? 전적인 타락 가운데 우리의 힘으로 구원받을 수 없으니 무조건적인 선택과 불가항력적인 은혜로 구원받는 사람들에게는 자연스럽게 마지막으로 다가오는 교리가 바로 성도의 견인 교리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우리를 무조건 선택해서 이끌어 가셔야 되니까 우리가 어떻게 살든 우리의 마음과 상관없이 하나님이 우리를 이끌어 가신다는 거예요. 내 선택과 상관이 없다는 거예요. 그냥 나는 내가 원하는 대로 살고 있으면 주님이 나를 천국에 어떻게 한다고 쉽게 말해서 꽂아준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말이 되는 소리라는 거예요.
네, 이것이 말이 됩니다. 내가 내 결정과 내 선택으로 간다면 우리는 반드시 실패하고 맙니다. 하나님이 도우시고 인도하셔야만 그 길을 완주할 수 있고 승리할 수가 있는 것이죠. 우리가 그 길을 갈 때, 내가 선택해서 갈 때 마귀가 나를 가만히 두겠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미혹하고 넘어뜨리고 낙심하게 만들어서 그 길을 완주할 수 없게 만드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이 도우시고 인도하셔야만 그 길을 완주할 수 있고 주님께 이를 수가 있다는 말씀입니다. Perseverance of Saints입니다. 우리 김영현 전도사님이 그 철자를 잘못 썼더라고요. 뭐라고 썼는지 잘 모르겠지만 그 다시 한번 철자를 고치기 바랍니다. Perseverance of Saints, 성도의 인내라는 말입니다. 하나님께서 도우시고 인도하셔서 그 성도가 결과적으로 천국에 이른다라는 말씀입니다. 성경이 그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도우심과 인도하심과 보호하심을 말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의 그 도우심이 없다면 우리는 천국에 이를 수가 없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말이, 말이 안 되는 소리라는 거예요. 그 얼마나 사람들이 여태까지 성경을 자기 멋대로 받아들이면서 편한 복음을 받아들이는지 몰라요. 아, 나는 이제 하나님이 선택했으니까 주님이 나를 천국에 꽂아주시겠지. 그리고 하늘의 것은 생각하지 않고 땅의 것을 바라보면서 평생 룰루라라 살다가요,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 지옥에 들어가면서 땅을 치면서 후회하는 거예요.
우리 김영현 전도사님이 우려하는 바를 제가 잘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인도하신다면 내 마음대로 살아도 되겠지라는 잘못된 생각을 하는 사람들이 사실 있어요. 이단 중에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방종하는 그런 사람들이죠. 그러나 칼빈이 말하는 그 Perseverance of Saint, 성도의 견인은 어떠한 어려움과 어떠한 실패와 어떠한 고통 가운데서도, 어떠한 마귀의 공격 가운데 받는 고통 가운데서도 하나님이 지키신다, 인도하신다, 보호하신다는 말씀이지 내 마음대로 살아도 하나님이 천국에 인도한다는 말이 아닙니다. 그것은 잘못된 생각입니다.
우리가 두려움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내가 그 길을, 내가 그 경주를 완주할 수 있을까? 천국에 이를 수가 있을까? 마귀가 공격할 텐데, 어려움을 줄 텐데, 시험할 텐데, 나를 고문하기도 할 텐데, 내가 그 길을 끝까지, 끝까지 완주할 수 있을 것인가? 걱정되지 않습니까? 고민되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지키신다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도우시고 우리를 붙드시게 될 것입니다. 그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것을 우리에게 가르치는 교리가 바로 Perseverance of Saints, 성도의 견인 교리입니다. 이것을 과도하게 해석해서 과도하게 보아서 우리가 멋대로 살아도 하나님이 도우신다, 내 마음대로 죄를 지어도 하나님 용서하시고 인도하신다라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 잘못된 것입니다.
내가 저희에게 영생을 주노니, 누구에게 영생을 주는 거예요? 내 양. 이 양이 누구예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을 따르는 자들인 거예요. 그냥 아무나 이끌어가는 게 아니에요. 근데 칼빈주의자들은요, 성경 바로 앞에 있는 문맥을 잘라버리고 자기가 원하는 것만 딱 들이대면서 뭐라고 말해요? 봐봐, 하나님 우리 구원하시잖아. 우리 이끌어 가시잖아. 하나님 언제 아무나 이끌어 가신다 했어. 이 저희는요, 하나님을 따라가는 자들.
네, 지금 엉뚱한 소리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아무나 이끌어 가시는 게 아니라 하나님 백성을 이끌어 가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고백하고 그 뒤를 따르는 그런 종들, 하나님의 자녀들을 이끌어 가십니다. 아까 말씀을 드렸죠. 견인 교리의 취지는 우리가 믿음 가운데 낙오하지 않을까, 믿음에서 떨어지지 않을까 걱정하고 고민하는 사랑하는 주님의 자녀들에게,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적용되는 그런 교리입니다. 하나님은 그 자녀들에게, 그 자녀들에게 복을 주시며 함께 하셔서 그 자녀들이 이 믿음의 경주를 완주할 수 있도록 도우시고 함께 하신다라는 그런 교리입니다. 네, 칼빈주의를 우리 김영현 전도사님은 칼빈주의를 얘기하면서 잘못된 구원론자들, 구원받았다고 방탕하게 살고 멋대로 살고 그 구원을 잘못 확신하고 있는 그런 자들을 염두에 두고 얘기하는 것 같아요. 그러나, 그러나 한국교회의 대부분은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 말씀 붙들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기를 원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짖느니라. 여러분, 이것도 우리가 아멘으로 받아들일 수 있고 이 말씀을 우리가 너무 좋아하는 말씀인데 이것은 칼빈이 너무나도 좋아하는 말씀이에요. 꼼짝없이 칼빈의 견인의 교리가 맞는 것 같아요. 다시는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않는데요. 양자의 영을 받는데요. 그러니까 우리의 구원을 잊어버리지 않고 하나님이 끌고 갈 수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여러분, 이것도요, 칼빈이 말하는 것처럼 그런 것이 아니라 그 앞에 조건이 있어요. 로마서 십삼 장부터 십삼 절부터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어떤 사람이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안 받는 사람이에요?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
내가 내, 내 양, 내 양이 내 음성을 듣고 따라오는 것처럼요, 하나님의 영, 성령님의 음성을 듣고 따라가는 사람은 다시는 종의 영을 받을 수 없어요. 아멘입니까? 여기도 뭐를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구원은요, 하나님과의 교제라는 거예요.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아멘. 여러분, 결코 정죄함이 없대요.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다는 건 뭐예요? 예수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을 따르는 자가 된다는 거예요.
칼빈의 오 대 교리, 마지막 교리 Perseverance of Saint, 성도의 견인 교리를 엉뚱하게 비판하고 있습니다. 성도의 견인 교리는 하나님의 말씀 붙들고 믿음으로 살고자 하는 그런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인도하신다는 그런 의미의 교리입니다. 제멋대로 살아도 하나님 인도한다는 말이 아니에요. 우리 김영현 전도사님은 인간의 자유의지, 인간의 선택의 권한을 굉장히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성경을 한쪽 면만 보는 잘못된 시각입니다. 성경은 전체적으로 보아야 됩니다. 하나님 관점에서 구원의 계획, 구원의 서사의 관점에서 성경을 바라볼 수 있어야 됩니다. 물론 인간의 관점에서 인간이 결정하는 듯한 그런, 그런 구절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러나 성경은 전체적으로 하나님의 관점에서, 하나님의 계획의 관점에서 바라보아야지 성경 전체를 이해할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칼빈의 오 대 교리는 정당하다, 정당하다, 하나님의 관점에서 잘, 잘 규정하고 잘 정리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김영현 전도사님의 그 관점은 잘못된 관점이 아주 많습니다. 위험한 그런 관점이 많이 있어요. 이단들이 말하는 그런 관점들이 많이 있어요. 그리고 엉뚱한 것을 비판하고 있습니다. 제멋대로 살아가는 구원을 의지하고 구원을 확신하고 제멋대로 살려고, 제멋대로 살려고 하는 그런 자들을 지금 비판하고 있지만 한국교회 대부분은 그렇지 않다고 저는 믿습니다. 중요한 것은 칼빈의 오 대 교리를 이야기해야지 한국교회 일부 잘못된 그런 자들, 이단성 있는 자들을 비판하면서 칼빈의 오 대 교리를 비판하면 안 되는 것이죠. 칼빈의 오 대 교리를 정확하게 알고 그것을 정확하게 바라보고 이해하는 그런 관점이 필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칼빈의 오 대 교리에 대해서 생각해보고 우리 김영현 전도사님의 그 관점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여러분, 바른 믿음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장로교회 창시자 칼빈은 바른 교리를 전하고 있습니다. 제가 볼 때에. 그러나 그것이 잘못 적용되어서 그것을 오해하여서 또한 그것을 이용하여서 자기 이익을 구하려고 하는 자들도 분명히 있습니다. 구원받았으면 내 멋대로 살 수 있다, 내 마음대로 살 수 있다 해서 방종으로 치닫는 그런 자들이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경계해야 될 부분입니다. 하나님 말씀 붙들고 하나님 그 은혜에 감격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도우심과 인도하심을 기대하며 믿으며 남은 인생을 살아가시는 우리 모두가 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말씀 붙들고 그 말씀을 사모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뒤를 따르기를 소망하는 모든 사랑하는 주님의 권속들 머리 위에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은혜를 베푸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할렐루야! 샬롬!